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알파 채널을 저장하기와 불러오기에 대한 tip and tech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Save를 할 수가 있죠. 채널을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채널을 저장을 할 때라든지 이럴 때는 직접 채널에서 보는 게 낫겠죠. 직접 보는 게 낫겠죠. 채널에 가서 그냥 save된 selection을 save하고 저장하고 뭐 이런 개념보다는요. 선택된 부분을 저장을 시킨다라는 개념이 되겠죠. 선택된 부분을 저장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Color range를 통해서 highlight area를 OK를 누르고 이 선택된 부분을 save 시키면 될 겁니다. Save selection, 그리고 new channel color range, color range highlight였죠. 자, OK를 누르면 그 해당된 영역이 지금 color range에서 선택 영역인 highlight area 부분만 이제 저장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저장하는 방법도 있긴 하겠지만 save를 여기서 직접 안 해도 된다는 거죠. 곧 selection의 color range에 midtone을 OK 누르면 지금 현재 영역을 알파 채널에다가 집어넣을 수도 있는 거죠. Alt Delete 키를 넣어서요. 선택된 영역을 아예 집어넣어서 작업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 되겠고요. 이 부분은 또 Alt Delete 키를 또 누르면 또 밝은 영역이 더 많은 공간의 영역이 여러 번이 추가가 돼서 한 번에 선택된 부분을 증가를 시킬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 채널을 두 번 클릭해서 이름을 바꿔놓으면 midtone 어떻습니까? 한 번에 저장할 것도 한 번에 저장되는 게 아니라 다양한 게 채널의 부분을 확대를 시킬 수 있고 줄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선택 범위를요. 저장만 하면 selection이 된다는 거죠. Load selection, color range의 midtone 여러 번 줬죠. 공간의 영역이 많아져서 떼어내고 나면 이만큼의 영역이 이제 나타나게 되겠죠. Soft light 대비를 그 부분만 줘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또 더 확대되어 있는 저장되는 방법을 알게 됐죠. 다시 해보면은요.
그냥 여기서 작업해서 저장을 시키는 게 아니라 Save의 Color Range에 Midtone OK를 누르면 이렇게 해서 저장을 시키는 거랑 Save Selection Midtone Color Range라고 쓰겠습니다. 그럼 midtone의 color range가 지금 저장이 된 상태예요. 지금 요만큼의 영역이죠. 이거보다 더 확장을 시키려면은요, 더 많이 집어넣으려면 방법이 없죠. 더 많은 확대된 공간을 영역을 갖고 싶습니다. 그러면 Select에 Color Range Midtone OK를 누르고요. Add Layer Mask 선택, 흰색을 부어넣으면 되겠죠. 한번 보면은 방금 전에 만들었던 Load Selection의 한 번의 영역이고, 한 번 더 하면요, 공간이 확장이 되겠죠. 한 번 더 누르면요, 흰색을 한 번 더 누르면 Alt Delete 공간이 더 확장되겠죠. 한 번 더 누르면은요, 더 확장이, 한 번 더 누르죠. 자, 지금 한 네 번을 눌러서 공간을 selection이 돼야 될 영역을 공간을 확대를 시켰어요. 한 번밖에 안 됐던 영역 여러 번을 더 줘서 더 많은 공간을 확장을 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저장을 하고 나면 더 많은 공간이 확장이 된 거죠. 그럼 layer에서 그 midtone이 가지고 있는 영역을 save load를 해오면 그냥 일반 color range에 한 번, 그리고 Alt Delete 키를 흰색을 여러 번 부어 넣어서 확장을 시켰을 때 midtone, 당연히 영역의 범위가 틀려지겠죠. 더 확장이 돼서 많아지겠죠. 이게 이제 midtone 그냥 잡았던 거고요. 이게 여러 번 줘서 잡았던 겁니다. 영역이 많이 확장된 상태죠. 자, selection의 부분을 확장을 시켜서 채널로 구성할 수 있다라는 거, 저장을 할 수 있다는 거, 불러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저장을 할 때는 채널에다가 직접 가서 저장을 하는 것이 어느 만큼의 영역이 얼마만큼이 돼 있는지를 확인하고 저장을 해야지 알 수가 있잖아요. 영역이 많다 적다라는 거. 그냥 여기서 save 되는 걸 selection을 해버리면 얼만큼의 영역이 얼만큼이 저장이 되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자, 이 저장되는 방법 작업을 통해서 또 다른 방법을 한번 익혀보도록 하죠. 저장하고 불러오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영역에서 blue 채널을 좀 사용을 해볼 예정입니다. Blue 채널 컨트롤 키를 누르고요. 선택. 자, 얘네들을 지금 저장을 해보려고 그래요. Alt Delete 흰색을 부으면 되겠죠. 한 번 더 부으면 더 많은 공간이 저장이 될 겁니다. 한 번 더 누르겠습니다. Alt Delete.
자, 그러면은 그 blue 채널이 가지고 있는 요 요소에서 이 정도의 부분으로 바뀌어졌어요. 그리고 blue 채널, 자, blue 채널을 불러와서 지금 이미지가 너무 밝으니까 조금 어둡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ave as Selection의 blue 채널 OK 누르고요. Control J, 요만큼 영역을 multiply로 어둡게 만들 겁니다. 이 어두운 영역을 그룹으로 만들어서 어느 영역으로 막아줄까요? 지금 어두운 영역이 이 정도가 어두워졌으니까 여기가 조금 더 드러나는 채널을 하나 가져오면 되겠죠. 드러나는 채널. 밝게 보이는 게 red 채널이네요. Red 채널 하이라이트 선택, 빈 채널 만들고요. Alt Delete 흰색을 부어 놓으시면 되겠죠. 한 번만 묶겠습니다. 자, 나머지 이 어두워진 영역을, 어두워진 부분을 채널을 불러서 막아 보겠어요. Load Selection 알파 1이었죠. 오케이. 자, 이렇게 막으니까 이미지가 약간 어두워지면서 막아야 될 부분이 red 채널이 하이라이트 영역이 막혀서요. 이미지를 막아봤습니다. 자, 저장을 할 때는 selection이 얼만큼 되는지를 보고 저장을 해야지 맞는 거가 되겠죠. 자, 보고 저장하는 방법은 빈 채널을 만들어서 흰색을 Alt Delete 키를 눌러서 부어 넣으면은 얼만큼이 선택 영역이 돼서 만들어졌다라는 거를 일단 알 수가 있게 되겠죠. 안 다음에 본 작업에서 필요할 때는 Select Load라고 해서 load를 해서 불러오게 되면 load를 해올 수 있다라는 거죠. 저장을 곧 여기서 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여기서 저장을 해버리면 얼만큼의 영역이 저장되는지 실시간으로 보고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자, 알파 채널을 저장하고 불러오는 그런 패턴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불러오고 저장하는 방법을 알아야 채널 masking을 잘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여러 번 해보셔서 이 채널을 불러오고 저장하는 패턴이 익숙해지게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